자, 숫자 1, 2, 3, 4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선택한 후 일렬로 나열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1은 한 번 이상 나온다. 이웃한 두 수의 차이는 모두 2 이하이다. 자, 그러면 1은 나와야 되고 1, 2, 3, 4 중에서 요 차이가 이제 2인데 요 차이가 3이 되기 때문에 이 말은 차가 2 이하다라는 말은 1과 4가 이웃할 수 없다. 1과 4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근데 1은 반드시 나오니까는 첫 번째 상황 4 없는 경우, 4 없는 경우는 1, 2, 3으로 만드는 거죠. 1, 2, 3만 가지고 자, 중복을 허락하여 1은 반드시 쓰는 자, 이런 배열 관계. 자, 그러면은 처음에 올 수 있는 거 세 가지, 두 번째도 세 가지, 1, 2, 3 세 가지, 세 번째, 네 번째 모두 세 가지씩 3의 4제곱. 자, 81개가 되고요. 이 중에서는 1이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, 요 1, 2, 3을 가지고 다 나열하는 거는 다 됩니다. 근데 1이 없는 경우를 제외할게요. 2, 3만 가지고 배열하는 경우 2의 4제곱 16 이렇게 빼주면은 65개는 65가지는 모두 됩니다. 1은 한 번씩 나오면서 차이가 이웃한 두 수의 차이가 2 이하가 되도록 자, 다 됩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상황. 두 번째 상황은 4가 있는 경우인데 4가 한 개 있냐 두 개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가지고 여기서 첫 번째 1, 4 하나씩 이렇게 나올 때요. 1, 4 하나씩 나올 때 그러면은 2, 2 혹은 뭐 2, 2, 3, 3 여기 사이에다가 끼워 넣는 거죠. 2, 3 이렇게. 자, 여기 끼워 넣는 건데 1, 4가 이웃하면 안 되기 때문에 2를 먼저 배열하고 이렇게 끼워 넣을 수, 1, 4를 끼워 넣을 수 있는 자리 3P2 이렇게 되겠죠. 3, 3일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3P2가 되겠고 2, 3일 때 아니면 뭐 이렇게 3, 2일 때 모두 세 가지 3P2, 3P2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1, 4 한 개씩, 1, 4 한 개씩 있을 때는 3P2 곱하기 4 해서 3, 2, 6, 4, 24가지 이렇게 됩니다. 두 번째 상황, 1이 두 개거나 1이 두 개거나 4가 두 개, 1, 1, 4 또는 뭐 1, 4, 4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자, 요런 경우에서는 1, 1, 2에다가 4를 끼워할 때 여기 4를 쓸 수 없으니까 4를 쓸 수 있는 자리 여기 한 자리, 2, 1, 1 배열에서도 여기밖에 없죠. 1, 2, 1 배열은 안 됩니다. 이때는 4를 쓸 수 있는 자리가 없어요. 자, 요렇게 그러면은 요 2 대신에 3으로 바꿀 수 있는 두 가지가 있고, 그렇죠? 예, 두 가지가 있죠. 그리고 4를 쓸 수 있는 자리는 한 자리씩밖에 없죠. 자, 이것도 대칭으로 마찬가지겠네요. 이게 만약에 이제 4가 두 번일 때도 4, 4, 2, 2, 4, 4 여기에도 2를 쓸 수 있는 자리가 여기밖에 없고, 그 다음에 4, 4, 2, 2, 4, 4 여기에서도 2를 쓸 수 있는 자리가 여기밖에 없고, 요것도 이제 2 대신에 3으로 바꿀 수 있고, 그러면 총 이제 합으로 이렇게 해서 요거 네 가지 곱하기 2를 3으로 바꾸는 두 가지 해서 8가지가 되죠. 물론 1 두 개랑 4 두 개로 배열할 수는 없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정답은 65가지, 24가지, 8가지 이렇게 더해가지고 32, 7, 97가지가 되겠습니다.